안녕하세요, 신하입니다. 오늘은 파나텍 CSL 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까 합니다. 얼마 전에 이 레이싱 기어에 대한 그 박람회라고 그러나요? 뭐 쇼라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게 열렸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파나텍을 사용하는 유저로서 파나텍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다른 거는 뭐 내가 쓸 수 있는 장비들이 아니니까, 내가 살 장비들도 아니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눈길이 끄는 게 바로 중앙에 있는 CSL 엘리트 포르쉐 비전 그란트리스모라는 휠이에요. 이게 왜 관심이 있냐라고 한다면 이게 CSL 엘리트라서 그래요. CSL 엘리트는 고가의 휠이 아닙니다. 그래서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파나텍은 네 가지의 카테고리로 분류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가 포디움, 두 번째가 클럽 스포츠, 세 번째가 CSL 엘리트, 마지막에 CSL이거든요. 가격으로도 분류가 됩니다. 엘리트는 클럽 스포츠를 잡지 않아요. 그리고 CSL은 엘리트를 잡지 않습니다. 그 단계 단계마다 가격이 이렇게 좀 정해져 있다. 포디움은 뭐 가격이 정해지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뭐 엄청 비싼 것도 있고 조금 그래도 이 정도면은 사볼만 하네, 이 정도까지 있긴 하지만 포디움 같은 경우는 예외로 하고요. 엘리트 위쪽에 클럽 스포츠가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클럽 스포츠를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렇게 찾아보잖아요. 그러면은 299달러에서 349달러인가? 아마 이 정도까지가 있을 겁니다. CSL 엘리트가 클럽 스포츠를 넘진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리고 아래쪽에 지금 보시면 엘리트 종류의 휠의 가격을 제가 그냥 몇 개 좀 이렇게 갖고 왔었어요. CSL 엘리트는 199달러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 등급인 CSL은 139달러든지 119달러로 가격이 이렇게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새로 나올 휠이 엘리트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판매하고 있는 엘리트는 199달러고 위쪽에 있는 클럽 스포츠 제일 싼 게 299달러고, 그러면 가격이 대충 정해질 것 같거든요. 199달러에 팔까? 라고 하기에는 솔직히 조금 안 팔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렇다고 클럽 스포츠를 넘어갈까? 299달러죠. 클럽 스포츠를 넘어가는 엘리트 휠이 나올까? 라고 한다면 우선은 이제까지 그런 적이 없기 때문에 거기를 넘어갈 것 같진 않아요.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가격은 199달러에서 299달러 그 사이가 되겠죠. 가장 좋은 가격은 199달러인데 199달러에 내진 않겠죠. 느낌상으로는.
그래서 그냥 괜찮게 나올 수 있는 가격은 249달러 정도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249달러면은 약 35만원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거기에 관부관세도 포함을 시켜야겠죠. 그러면은 38, 39, 그 다음에 택배비까지 포함한다 그러면 약 40만원 초에서 이거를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이제 희망사항이긴 한데요. 아마 국내에 오게 되면은 오른쪽 아래 보시면은 지금 엘리트 199달러짜리를 무려 54만 9천원에 팔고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중고 가격도 지금 파괴되고 있는 수준이거든요. 가격을 이상하게 책정을 해놨는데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저거를 갖고 오면은 50만원 이상으로 판매를 하겠죠. 새로운 CSL 엘리트 포르쉐 림이 54만원, 55만원 정도를 향해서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그 클럽 스포츠가 지금 56만원 정도란 말이에요. 근데 새로운 휠을 55만원을 위해서 가격을 이렇게 올린 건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국내에서 사게 된다면은 역전이 나올 것 같아요. 엘리트 휠이 클럽 스포츠를 뛰어넘는 가격이 나올 것 같고요. 해외에서는 뭐 아마 그런 일이 없겠죠. 그러니까 엘리트라는 이름을 박아놨을 거고요. 이제 이게 신형 제품이다 보니까 아마 QR2 베이스로 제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저는 QR1을 사용하기 때문에 QR1으로 다시 넘어가야겠죠. 희망사항입니다. 가격이 약 40만원 초반 정도 나오면은 저는 아마 이 휠을 구매해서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가격 대비 조금 안 좋을 수도 있겠지만 또 파나텍에서 약간 이런 휠을 낸다? 언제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기대하고 있는 휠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 벤틀리 휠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우리나라 들어오면 뭐 300만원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뭐 그거는 쳐다도 보지 않을 겁니다. 뭐 BMW 림 같은 경우도 200만원을 찍어버렸는데요. 뭐 림에 200만원, 300만원 태운다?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기대하는 거는 CSL 엘리트 포르쉐 림이 과연 얼마에 나올까 라는 겁니다. 오랜만에 정말로 사고 싶은 휠이 하나가 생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하였습니다.